보이실래나? 느티나무. 아, 이거 한수 대 봐야 되는데 안 보여요. 예, 요거 발 보십시오. 아, 이거 한 100점에서 조금 빠질 것 같은데 발 재면 한 100점 나올 것 같고요. 여기 하나 있고 요거. 아유, 어느 바위 소당에서 있었는지 잘생겼어요. 이게 엄청나게 매력이 있는데, 아, 잘 이게 한수 때 찍어야 되나? 이거 요거 하나, 두 개, 그 다음에 저쪽 거 있어요. 요거 나갈 거예요. 네, 느티나무 3개 세트로 아주 착한 가격에 모시겠습니다. 어때요? 보이세요? 당겨드릴까? 자, 잘생겼죠? 눈으로 봐도 한 70점 나옵니다. 아, 60, 70점 미만, 70점 이상 안 보이고 다 재도 한 70점 나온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 전에 무료 물건 접수도 받습니다. 요번에 제 번호로 판매하실 물건에 대한 사진과 금액을 주시면 너무 터무니없는 가격이 아니라고 판단되면 제가 가는데, 가게 되면은 경비는 발생합니다. 물품 번호 여기 이거예요, 이거 1314번, 1314번 이끼석, 경관석, 석부작, 외동동 단양석에다가 석부작을 해 놓은 개별로도 가능합니다. 요거는 3개 세트로 한 번에 묶었지만은 개별로도 가능하다는 거를 말씀드리면서, 단양석에 양지 이끼가 있으면서, 그죠? 여기 부처손, 애기 부처손인지 그냥 부처손인지 모르겠으나 부처손, 그리고 바위채송화하고 뭐 꽁이비름 해서 다 연출을 다 해 놓으셨기 때문에 그냥 그대로 갖다가 보시면 되고, 이거는 어디 되게 형이하학적으로 생겼어요. 그죠? 잘생겼어요. 보시면은 연출이 아주 이게 산이 있고 연못, 평원 있고, 평원석에 연못이 있고 숲이 있고, 그죠? 수석적으로 설명하면 평원석으로 하는데, 야, 울퉁불퉁 어느 큰 산맥을 형상화한 석부작입니다. 요것도 요거 두 개, 그죠? 양지 이끼가 엄청 많아요. 활짝 잘 돼갖고 진짜 이렇게 탁 물 한번 아침에 다 물 뿌리면 이렇게 팍팍하게 나오거든요. 요런 맛에 가는 거죠. 여기도 마찬가지로 다 끝나 있습니다. 부처손하고 양지 이끼하고, 요거 뭐 산초나무인가? 산초나무가 있네. 산초나무가 있고 바위 채송화 심어져 있고, 뭐 여러 가지 일엽초, 일엽초인가? 일엽초, 석위도 있고 뭐 많아요. 연출을 잘 해놓으셨어요. 이거 그냥 그대로 갖다가 정원에다 연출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죠? 보실까? 그죠? 아, 바위도 단양석이고 오래전에 착수돼갖고 벌써 물때 묻은 거 보십시오. 물때가 묻어갖고 너무 좋고, 요거 세 번째 거 요거 단양석 평돌에다가 이렇게 봉봉봉봉 하면서 연출해 놓으셨습니다. 그래서 요 세 개를 하나, 둘, 세 개인데 세 개를 하는데, 아, 난 하나만 필요한데 어떡하지? 라고 하면 뭐 어렵지 않아요. 드릴게요. 근데 세 개 세트이기 때문에 뭐 약간 웨이팅을 하셔야겠죠. 그래도 세트는 세트가 우선이기 때문에, 그래서 가격을 착하게 주셨어요. 이거 어디 가면 이거 하나에 그 정도 가격에 비슷하게 부르는데 여기 사장님께서는 진짜 정말 착하게 정말 상차해 줍니다. 배달해줘? 배달해 줄 수 있죠. 근데 돈은 줘야지. <laughs> 그죠? <laughs> 맞잖아, 맞잖아. 아, 우리는 화물비는 안 받아요. 예, 그냥 바로 그냥 작업 상차. <laughs> 자, 보십시오. 이런 식으로 이게 현장에 오셔갖고 보셔야 되는데, 아, 장이 눈으로 봐도 장이 한 2m 보시면 됩니다. 2m의 폭이 한 1m. 잘생겼잖아. 1m 50 정도. 응? 산맥 보시죠. 울퉁불퉁하면서 이 맛이죠. 이 맛에 우리가 정원에 연출하는 거예요. 바이솔도 심어놓고 거미손이, 솔방울인가? 솔방울인가? 거미손인가? 그 거미줄인가 모르겠는데 바이솔도 심어놓고 아무튼 많이 연출해 놓으셨기 때문에 일단 이런 돌들은 물때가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서, 그죠? 완성도를 이렇게 보는 거거든요. 이제 물때가 없는 상태에서 이 식물을 연출하면은 그냥 하긴 하는데 너무 밝아지면은 고태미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물때가 묻어 있는 소재의 돌에다가 그대로 연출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물을 자꾸 주다 보면 그 세월의 물때가에서 나오는 매력이 있거든요. 그런 맛에 우리가 이런 석부작들을 보시고 이런 퀄리티를 보시는 거죠. 완성도가 있느냐 없느냐는 이런 물때에서 나온다고 해도 과언은 아닐 겁니다. 혹여나 틀릴 수도 있겠으나 제 생각, 객관적인 제 생각이니까 양해 부탁드리고요. 그렇죠? 이런 식으로 해서 갖다가 앉혀 놓으면은 뭐 연못 주변에 연출하셔도 되고 마당에, 그리고 왜 그런 거 있잖아. 뜬금없이 던져 놓는데, 그죠? 뜬금없이 마당 한가운데 틱 던져 놓는다고. 그런 부분에 대해서 경관석보다는 이런 석부작 잘 되어 있는 퀄리티 있는 이런 물때 묻은 작품을 하나 뜬금없이 던져 놓는 것도 괜찮다고 사료되옵니다. <laughs> 놀랬죠? <laughs> 자, 그래서 세 개니까는 작품이 세 개니까 연출하시기는 더할 나위 없고, 요즘 뭐 카페 이런 식으로 무늬목 밑에, 무늬목 밑에 뜬금없이 이렇게 틱 던져 놓는다고. 이 자체가 하나요. 요렇게 구성하시는 거예요. 이거까지 달라고? 아, 줄 수 있죠. 돈을 줘야지. <laughs> 돈 줘! 그래서 요거까지는 이런 식으로 연출을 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방향이 있기 때문에 여기도 마찬가지로 소나무 찌들목에 무늬풍에 무늬목 옆에다가 이렇게 연출했잖아요. 그런 식으로 할 수 있는 거예요. 사간형이 올라와도 되고 여러 가지 방향이 있으니까 한번 고민해 보시고, 필요하신 분들은 여기 어디 우리 동네 옆 동네 양산에 있습니다. 양산 봐봐, 봐봐, 언제든지 와. 봐봐, 대문 없어, 대문 없어. 내가 주소 딱 드리면 언제든지 방문하시면 제가 잘 안내해 드리고, 제가 지방 출장이 아닌 이상은 제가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사장님께서도 잘 안내해 드릴 거니까요. 언제든지 방문을 원하시는 분들은 양산에 있으니까는요, 저한테 문의해 주시면 제가 잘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은 아쉽지만 여기까지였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 저는 더욱더 좋은 소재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척토마스입니다. 안녕.